안녕하세요. 천군만마 회원 여러분. 오늘도 회원 여러분들만 보실 수 있는 스페셜 영상 준비했습니다. 아, 자, 여러 가지 정보들로 제가 이제 꾸미기 전에 여러분들에게 러프하게, 어, 거친 영상으로 이제 알려드리는, 음, 영상이에요. 이 지금 삼국사기에 보면 말이죠. 굉장히 유명한 페이지가 있습니다. 뭐가 있냐면 삼국 유명 미상 지분 해가지고 이름은 있으나 어딘지 모르는 지역명들을 쫙 적어놓은 게 있습니다. 자, 이거죠. 굉장히 많습니다. 이게 삼백 개가 넘는 걸로 알고 있는데요. 어, 자, 이 삼국사기는 여러분 마찬가지로 언제 쓰여졌냐면 원래 고려시대 김부식 외 열 명의 사관들이 썼다고 하나 지금 원본은 없고 조선시대에 편집된 본만 있죠. 이것도 마찬가지로 원문 보시면 지금 옥산본, 그 다음에 정덕본에서 다 조선시대 본이에요. 고려시대 본이 없어요. 자, 이런 게 적혀져 있다는 얘기는 이렇게 생각하셔야 됩니다. 아, 조선시대 때, 그러니까 명나라의 눈치를 보면서 대륙에 있던 장소들을 모른다고 이렇게 좀 빼놓은 게, 어, 맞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이런 역사 사관들이 이런 사서를 기록을 할 때 분명히 이거에 대해서는 궁금증을 가지고 왕자라든가 왕이, 그 임금이죠. 임금이 물어본단 말이에요. 사관들 오라 그래서, 야, 이게 지금 도대체 이 지역명이 어디냐? 그러면 모르겠습니다. 이렇게 모른다고 적어놨습니다. 아, 그래 잊어버릴까? 그래서 이 지금 굉장히 지역명들을 보면 여러분이 좀 아실 만한 지역명들, 어, 좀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모른다고 적어놓은 거죠. 이런 거, 영지향, 밀운향, 이런 게 있는 거예요. 다 지금 여기 해주성, 해주가 어딘지 모르겠습니다. 강릉이 어딘지 모르겠습니다. 강릉마을이 어딘지 모르겠다고 적어놨죠. 지금 한반도에 있는데. 강남도 모르겠습니다. 하동도 모르겠습니다. 황하의 동쪽. 여러분 잘 보세요. 아, 곡성도 모르겠습니다. 황하가 꺾이는, 예, 곡성. 자, 또 강서양도 당연히 모르고요. 양장의 서쪽 모르겠고. 보시면 내원성, 그 거란의 내원성 모르겠습니다. 이렇게 적어놨고요. 그죠? 이 거란이 등장하기 전인데 내원성이 나오죠. 그 다음에 또 임해가 어딘지 모르겠습니다. 자, 임해. 우산이 어딘지 모르겠습니다. 여러분 다 아시는 것들 위주로 제가 지금 말씀드리는 거예요. 당항성이 어딘지 모르겠습니다. 신라의 땅이었는데 이제 백제가 뺏었던 당항성. 낭산이 어딘지 모르겠습니다. 선덕여왕이 묻혔다는 그 낭산 어딘지 모르겠다고 얘기하고요. 개마국도 모르겠습니다. 개모성도 당연히 모르고요. 번안성이 어딘지 모르겠습니다. 백암성도 모르겠고요. 고구려의 성이죠. 뭐 비류수, 뭐 우발수, 뭐 가서번, 고구려 초기에 나오는 데는 이제 다 모른다고 얘기하는 거예요, 지금. 자, 그 다음에 기산, 어, 고구려 왕이 사냥을 나갔던 기산도 당연히 모르고.
덕안성 어딘지 모르겠습니다. 이 덕안은 백제의 덕안도독부, 예, 거기 있는 거죠. 덕안성. 부산, 이거죠. 백제의 이제 왕이 사냥을 나갔던 부산 어딘지 모르겠다. 지금 현재 경상도에 있는 부산이라면 모를 수가 없죠. 조선시대 때. 삼국시대 때도 마찬가지고. 호산, 백제의 왕이 또, 예. 독산도 마찬가지고요. 그죠? 갈령전투, 신라가 도망을 갔던 갈령전투 어딘지 모르겠습니다. 숭산도 모르겠습니다. 해빈도도 모르겠습니다. 바다에, 예, 갓길, 빈도. 대택이 어딘지 모르겠습니다. 대택이 어딘지 모르겠다. 이렇게 나오죠. 또 제가 지금 아까 넘어간 것 같은데 살수. 예, 여기 있네 살수. 저 살수대첩의 살수 어딘지 모르겠습니다. 그 모른다는 지역명들을 지금 우리나라 국사편찬위원회 각주에는 뭐라고 달아놨는지 한번 보도록 하시겠습니다. 보시면 여기 지금 각주에 보면 뭐라고 나오냐면 다 비정한다, 비정한다, 비정한다. 모른다는 얘기예요, 이게. 비정한다, 비정한다, 알 수 없다, 알 수 없다, 비정한다, 비정한다. 그렇죠. 알 수 없다. 다 모른다는 얘기입니다, 지금. 그죠, 여기? 여기도 경주시에 있는 낭산, 선덕여왕의 낭산을 명칭이 전하고 있다. 아, 선덕여왕이 있지 경주시라고는 얘기한 적이 없죠. 예, 그래서 전하고 있다. 그냥 명칭이. 어디선가 비정한다. 다 비정한다. 알 수 없다. 알 수 없다. 이렇게 나옵니다, 여러분. 네, 그죠? 네, 다 이렇게 나오면 대부분 비정한다. 그러니까 제대로 아는 게 없는 거예요, 지금 보면. 그죠? 자, 이렇습니다. 예, 이러, 이렇다. 예. 이런 대부분 제대로 알 수 없는 지역명이 여기 취안저우도 있습니다. 제가 아까 말씀 안 드렸는데 <laughs> 취안저우 뭐 하나죠, 그죠? 제가 그럼 오늘 몇 개만 좀 보여드릴까요? 이게 한반도에 주, 한반도에도 없죠, 대부분. 해빈 한번 찾아볼게요. 해빈도. 자, 아까 왕건장 보여드렸는데, 이전에 왕건장을 보여드렸는데, 해빈 한번 치죠, 뭐. 해빈이 뭐 하나밖에 없어요. 예. 해빈. 참 볼까요? 이게 지금 번자체라 가지고 간자체가 아니라서 지금 뭐 번자체를 쓰는 이제 대만이 나오는데, 해빈이 여기입니다. 여기. 해빈 신구라 그래서 여기가 이제 해빈이고, 해빈도는 어디냐? 여기 해빈 있죠? 네, 그렇죠? 해빈 Residential District에서 이게 해빈, 네, 해빈. 자, 이게 섬인가 아닌가 보세요, 여러분. 네, 섬인가 아닌가 보세요. 해빈. 이렇게 보면 되지 않을까요? 또 어디 좀 보여드릴까요? 뭐 다 있는 거라서. 제가 아까 불러드린 거는 밀운 한번 볼까요? 밀운? 밀운은 너무 유명하죠, 여기는. 밀운은 너무 유명해요. 밀운은 고구려 밀운. 여기 베이징, 예. 밀운현 여기 진짜 유명한 데입니다. 예, 살기 좋고 북경 바로 우측, 우측. 네, 밀운. 또 뭐 보여드릴까요? 뭐 강남 이런 거 다 아시니까. 예.
강릉을 몰랐다. 살수를 몰랐다. 뭐 이런 얘기 아까 독산은 뭐 너무 많이 나오고요. 독산은 뭐 차고 넘치는 게 독산입니다. 예, 대륙에서는. 그죠? 엄청 나오죠. 예. 저장성부터 시작해서 엄청 나옵니다. 독산은. 자, 근데 이제 나오는 게 중요한 게 아니고 이제 동서남북 방위가 갖고 내용에 맞아야 됩니다. 자, 그런 것도 있고. 어, 어, 또 여러분 보여드릴 게 일반적으로 또 아까 호산, 호산 같은 경우는 뭐 여기 나왔죠. 그 예전에 여기 백제 지역에 호산, 진잉시, 네, 이게 호산 산이죠, 그죠? 백제의 왕이 사냥 나갔던 곳 호산. 이게 다 백제의 제자가 쓰이는 곳. 아까 뭐, 어, 낭산도 있었죠. 낭산 한번 볼까요? 이 낭산은 뭐 유명하죠. 양자강 오른쪽에 있잖아요, 이게요. 네. 이거 낭산 아닙니까, 여기? 그쵸. 여기 선덕여왕 묻힌 곳, 여기 산, 여기 낭산. 네, 이렇게 다 나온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이 지금 제일 유명했던 그 유명했던 딱 이렇게 나온단 말이죠. 삼국 유명, 삼국에서 이름은 있으나 미상지분, 미상 어딘지 모르는 땅을 분리해 놓은 겁니다. 이렇게 네, 쫙 이렇게 분리해 놨어요. 어딘지 모르겠다고. 그래서 이제 임금이 물어보면 도대체 밀운이 어디란 말이냐? 아, 모른다고 적어놨습니다. 이건 대륙이 아니옵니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도록. <laughs> 네. 네. 도저히 못 찾겠습니다. 내원은 어디냐? 내원 못 찾겠습니다. 뭐 이렇게 뭐 여기 있는데 왜 못 찾아? 예. 그때 이제 모른다고 하면 땡이니까요. 예, 모른다고 하면 대답할 필요가 없거든요. 예. 이걸 이제 김부식이 몰랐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무리가 있고요. 네, 이거는 김부식은 모를 수가 없어요, 당시에. 왜냐하면 너무나 많이 나오기 때문에 모를 수가 없습니다. 음, 이걸 몰, 모르면 삼국사기를 쓸 수가 없어요. 네. 전체적인 스토리나 내용에서 이 밀운 안 나오죠. 근데 밀운이 고려사에가 온다. 다 보세요. 밀운, 이건 이제 밀운은 딴 거고 여기죠. 밀운군이다. 네. 연주는 원래 고려의 밀운군이다. 아시겠죠? 요거 하나 보여드릴까요? 연주. 연주는 원래 고려의 밀운군이다. 안삭군이라고 한다. 이 안삭이라는 건 안에 북쪽에 있는 군이에요. 삭이 북쪽이라는 얘기거든요. 그럼 연주는 어디냐? 연경이 있단 말이에요, 여러분. 이거 하나 보여드릴게요. 자, 이 북경 왼쪽에 여기 보시면 연경. 이게 연경입니다. 이게. 네. 이게 연경이에요. 연경이 나옵니다. 이게 이제 간자체로 나오는데 여러분 못 읽으실 수 있는데 연경군, 연경군 우측, 아까 밀운 보셨나요, 여러분? 자, 밀운군이다. 그럼 어디에요?
예, 밀운군이다. 이렇게 넓은 구역 아셨죠? 무슨 얘기인지 아시겠습니까? 네. 연주는 본래 고려의 밀운군이다. 그래서 연경, 연경 한번 찾아드릴게요. 연경 그럼 뭐냐? 연경은 뭐냐? 경경은 뭐 너무 많이 나오죠. 연경은 경사경인데 보면 고려의 연경궁 뭐 엄청 나옵니다. 연경궁, 네. 연경. 자, 여러분 대충 보셨죠 오늘? 자, 이렇게 어, 밀운군을 연주에 포함시켰다. 자, 그러면 이게 아까도 보셨듯이 박주가 없어요. 밀운이 어딘지를 몰라. 한국에서는. 네, 밀운이 어딘지 모릅니다. 연경궁도 어딘지 모르죠. 네. 자, 이렇게 오늘 삼국의 이름만 있고 그 위치가 상세하지 않은 곳에 대한 대략적인 얘기 해드렸습니다. 오늘 회원님들 보실 수 있는 자료인데요. 나중에 어, 더 디테일하게 여러분 이 지역명들을 제가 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실제 찾을 수 있는 지역이 굉장히 많아요. 대륙에서. 여러분 도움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책보였습니다.